안녕. 안녕. 왜지? 뭐 때문이지? 왜 다 나한테 바보라 그러지? 안녕. 네. 되게, 네, 퇴근을 빨리 했죠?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, 너무 힘드네. 역시, 아, 몰라. 디제이를 하고 왔더니, 네, 몸이 찌뿌둥해가지고 지금 오자마자, 네, 안마의자에 앉아있어요, 지금. 네. 어? 아, 퇴근 너무 빨리 했다고? 아, 그니까요. 아유, 매니저 형님이 또 운전을 또 빨리 하셨네. 네. 아니요, 아니요. 저는 이제 막 퇴근해가지고, 네, 안마의자 앉아가지고 지금 피로를 풀고 있습니다. 머리 스타일이 다르다고요? 아, 잠깐, 잠깐 넘겼어요. 네. 응. 대박이죠? 네, 빨리빨리 살아야 돼, 인생은. 네. 엄청, 네, 빨리 퇴근했습니다. 아하하하. 그러니까 디제잉을 좀 했더니 몸이 찌뿌둥해가지고 오자마자. 아, 수고했다고요? 감사합니다. 그럼 퇴근은 누구보다 빠르게 정시 퇴근. <laughs> 마법이죠. 그렇죠. 멀티버스가 뭐지? 아, 그 멀티버스 그, 아, 또 제가 히어로 영화 좋아하니까 멀티버스 잘 알죠. 예, 아, 다중세계. 예, 그니까요. 아, 눈이 피곤해 보인다고요? 예, 방금 당연히 일하고 왔으니까. 그렇죠. 그 사이에 머리색이 좀 빠진 것 같다고요? 아유, 이게 기분 탓입니다. 네, 지금 조명이 좀 세가지고. 네, 아무튼 아유, 당황했을 텐데. 네.
<laughs> 괜찮아요. 네. 아유, 저 당황 안 했는데요? 저 하나도 당황한 거 아닌데? 저 당황해 보여요, 지금? 내가 그렇게 많이 당황했나? 귀가 빨개졌다고요? 아니에요. 저 지금 하나도 안 빨간데? 빨갛네? 왜 그러지? 다 티난다고요? 아, 자, 아무튼 네, 저는 이제 막 집에 들어와가지고 잠깐 생각나서 라이브를 켰습니다. <laughs> 아니에요, 술 안 마셨어요. 왜 자꾸 빨갛다는 거야? 네, 안 그래도 네, 그쵸. 그렇네. 오늘 또 뭐 했는지 얘기하기가 좀 애매해졌네. 다음에 얘기해 줄게요. 네. 오늘 키자마자 오늘 뭐 했어? 오늘 뭐 했어? 다 얘기하려고 했는데, 네. 안 돼요. 아, 뭘 모른 척해. 나 방금 아돌라고 왔는데. 다 알잖아요, 우리 에이티니도. 다 알죠. 다음에 <laughs> 얘기해 줄게요. 아돌라 전에 뭐 했냐고? 아돌라 전에 그럼 그것도 이따가 얘기할게요. 아, 포토이즘 무슨 포즈 했냐고? 포즈? 되게 다양한 거 했는데 약간 많이 했어요. 쓰담쓰담이랑 하트. 아니, 지금 침대는 아니고요. 침대 같은 안마의자. 우와. 물론 지금 네 작동은 중은 아닙니다. 저는 안마의자를 앉으면 생각보다 이렇게 무중력 상태로 이렇게 눕고 작동을 안 하는 편이에요. 이게 너무 좋아서. 왜 안마의자에 앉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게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사복, 그러니까 외출복을 입고 침대에 눕기는 좀 애매하니까 네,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.
소파 대신이네. 맞아요. 이것도 전 숙소에서부터 쭉 와가지고 이것도 사다리 타기에서 얻어낸 거거든요. 이제 누가 가져갈 거냐, 사다리 타기 해가지고 누가 안마의자를 가져갈 거냐 했는데 제가 이제 방 대표로 그 이름을 딱 걸었는데 네, 저희 방으로 왔죠. 이 친구도. 네, 럭키 보이 맞습니다. 저 목욕하는데 얼마나 걸리냐고요? 저는 되게 그래도 빠른 편이에요. 멤버들 중에서는 한 10분 내외로 씻는 것 같아요. 10분 좀 안 돼서 10분 내외? 후다다다다닥. 전 최대한 메이크업을 만약에 지울 때도 한 번에 샤워를 하면서 폼클렌징 하고. 효율성. 맞아요. 저는 약간 모든 일을 할 때 효율성을 좀 따지는 편이에요. 맞아요. 저 J 맞습니다. J. 엔프제였나? 네, 맞아요. 저 ENFJ. 엔프제. 엔프제인가요? I는 그럼 뭐라고 하지? INFJ는? 인프제인가? 아, 인프제. 네, 엔프제입니다. 제가 진짜 엔프제 같다고요? 사실 잘 모르지만, 네, 엔프제? 엔프제. 그것만 알아요. 정의로운 사회운동가였나? 네. 뽀삐뽀 챌린지 해달라고요? 뽀삐뽀 챌린지? 아돌라에서도 한 번 했었는데. 이렇게 제가 직접 하면 되는 건가요? 노래, 잠깐, 노래. 오케이. 그냥, 예. 뽀삐뽀, 뽀삐뽀.
벌써 웃기다고? 제 손으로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? 알겠습니다. 4, 2, 1. 뽀삐 뽀삐 뽀 뽀삐 뽀. <laughs> 잠깐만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자, 4, 2, 하나, 둘, 셋. 뽀삐 뽀삐 뽀 뽀삐 뽀 뽀삐 뽀삐 뽀 뽀삐 뽀 뽀삐 뽀삐 뽀 뽀삐 뽀 뽀삐 뽀 뽀 뽀삐 뽀. 그게 스핀한다고요? 제가 아직, 네, 조금 <laughs> 부끄러움을 좀 타나 봐요. 미안해요. 네. 또 숙소 거실에 안마의자에 앉아가지고 뽀삐뽀 챌린지 하려니까 조금 부끄럽네. 목소리 좀 올려야지. 아, 왜 이렇게 덥지 숙소가? 네. 보일러 안 켰는데. 그러니까 오늘따라 좀 많이 덥네요. 아, 제가 또 열심히 일을 하고 오니까 빨리 씻어야겠어요. 네, 시원한 물에 빨리 정신을 좀 차려야 되겠어요. 네. 네, 그래도 잠깐 아돌라 끝난 김에 킨 거니까, 네, 너무 <laughs> 열 시키러 갈게요. 네, 저도 이제 빨리 샤워를 해야 되니까요. 오늘따라 조금 정신없는, 네, 오랜만에 라이브팝 켰는데 정신없는 라이브팝이어서 미안해요. 네. 네, 또 올게요. 네. 우와. 컴백 스포 해달라고? 안 돼요. 저는 근데 어렴풋이 조금씩은 했던 것 같아요. 네. 어? 네, 이모티콘 이렇게 많아. 네. 저는 말로 하지 않습니다. 저는, 네, 노코멘트 할게요. 네, 또 다른 멤버들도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안 돼요, 안 돼요. 안 돼요. 네. 안 됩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저 배터리 1%예요, 지금. 빨리 인사해야 돼. 오늘 하튜는 배터리를 충전을 안 해가지고 제가, 빨리. 그래, 멀티버스 하튜로 할게요. 멀티버스 하튜. 네. 아, 근데 1%가 오래 가는 거 알죠? 1%. 네. 근데 제가 이걸 끊어야 되니까, 제가 이걸 끊어야 꺼지니까, 자, 그러면 또 올게요. 아유, 너무 정신없네, 오늘. 미안해요. 네. 안녕. 네, 씻고 잘게요. 안녕. 아유, 못 끄겠다. 빨리 끌게요. 안녕. 하튜, 안녕.